인사 듣고 나서요, 감독님하고 배우분들이 여러분들을 뒤에 배경으로 해서 같이 사진 한 장 찍고 싶으시다고 하거든요. 뒷모습 보이실 때 박수 쳐주시고 이따가 좀 사진 찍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今日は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皆さんの反応を見ながら僕も見られて、なんかいろいろと新鮮な気持ちになりました。この後また公開もすると思うんで、皆様のツイッターやフェイスブックが力となりますので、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
네, 오늘 정말로 감사드렸습니다. 사실 아까 영화관에서 같이 여러분들이랑 앉아서 여러분들의 반응을 보면서 이제 이 영화를 저도 처음 봤는데요. 굉장히 신선한 기분이 들었습니다. 이게 곧 개봉을 할 거라고 생각하는데요. 여러분들의 트위터, 여러분들의 페이스북 뭐 이런 힘들이 굉장히 필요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. 많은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.
잘한다. 네, 맞습니다. 여러분들의 힘들이 모여서 저희 영화 8월에 개봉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 네, 그때 또 여름의 정서에서 함께 또 다시 한번 보시면 또 재밌게 다시 한번 느껴지실 것 같고, 네, 아무튼 이렇게 많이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네, 8월 달에 또 뵙는 걸로 알고, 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저도 마음은 같은데요. <laughs> 8월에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때 또 여기 계신 분들 다시 한번 뵙고 싶고요. 네, 영화 즐겁게 보신 것 같아서 너무 기쁘고 그다지도 무겁지 않고 그렇게 가볍지 않고 여러분들께 좀 소소하게 이렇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영화인 것 같아서 좀 개인적으로는 되게 기쁘고요. 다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또 이렇게 제가 배우들 때문에 많이 행복했는데 또 저한테 많은 그 즐거움을 줬던 이희준 배우가 지금 결혼을 해가지고 신혼여행을 본처랑 지금 여행을 하고 있거든요. <laughs> 네, 본처랑.
본처랑
예, 그래서 여기 일단 못 온 게 아쉽고, 그래서 이거는 뭐 은희의 입장에서 보면은 아까 제가 처음에 권율 배우 캐스팅할 때 술자리에서 노는 거 보고 너무 귀여워가지고 했었는데 그런 좀 이게 장난스러운 20대 젊은 날의 어떤 연애도 있고, 조금 나이 먹어서 하는 그 운철과의 연애도 있고, 그래서 그런 어떤 하루 안에 벌어지는 일이지만 어떤 한 사람의 하나의 일대기 안에서도 좀 볼 수 있는, 그런 현실적인 연애 영화를 만들고 싶었습니다.
여기를 남겨두고.
그래서 그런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, 하여튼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.
영화 좀 전에 들어보니까 8월에 개봉 예정이신 것 같은데 이 영화 남산 장면이 9월에 찍은 거거든요. 9월까지 쭉 가서 그 장면들과 현실이 겹쳐질 수 있는 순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큰 박수로 네 분 감사합니다. 네, 이 코스로 사진 한 장 같이 찍을게요. 네.